네, 감사합니다. 제이 부 임직식, 임직식이 있겠습니다. 박동환 목사님께서 집례해 주시겠습니다.
예, 이 임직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임직 받으실 분들은 앞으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올라와 주셔가지고요, 두 줄로 서주시기 바랍니다. 앞에 아홉 명, 뒤에 여덟 명 해가지고 예, 여기서부터 쓰세요. 예. 신발 신고 올라오세요, 그냥. 예. 여기서부터 쓰세요. 앞에 보고요. 저 보고 쓰세요. 저 보고 쓰세요. 예. 앞에 아홉 명, 뒤에 여덟 명 쓰세요. 아니, 아니. 아홉 명, 앞에 아홉 명 쓰고 뒤에 여덟 명. 예. 예. 음, 네. 뭐요? 앞에 아홉 명, 뒤에 여덟 명 쓰셔야 돼요. 자, 이제 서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직자들은요, 손을 들어주시고, 예, 제가 묻는 말에 예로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큰 소리로, 어, 여기 지금 공간이 넓으니까 큰 소리로 예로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서약하겠습니다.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또 신앙과 행위에 대하여 정확무오한 유일한 법칙으로 믿고 따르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본 장로의 신조와 웨스트민스터 신도 개요 및 대소요리 문답은 신구약 성경의 교훈한 도리를 총괄한 것으로 알고 성실한 마음으로 믿고 따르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본 장로의 정치와 권징조례와 예배 모범은 정당한 것으로 알고 승낙하십니까? 네. 예, 목사의 성직을 구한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독생자 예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자 하는 본심에서 발생한 것으로 믿고 자인하십니까? 네. 목사로서 본분과 이웃에 대한 의무와 직무에 대한 책임감을 성실히 이행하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께서 관리하게 하신 교회 앞에서 경건한 모습으로 생활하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자, 어떠한 핍박이나 반대를 당할지라도 인내와 충성으로 복음을 수호하고 교회의 성결과 화평을 유지하도록 성실하게 목사의 직무를 수행하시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네, 잘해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묻겠습니다. 목사 임직 후에 노회와 총회의 지시에 불순종하거나 노회 허락 없이 타 교단으로 무단 이직할 경우 목사 면직을 포함한 어떤 징계에도 일체의 이의를 제기하지 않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네, 됐습니다. 자, 이제 선포를 끝나고 내려주시고요. 손을요. 이제 성의 차기 시키겠습니다. 뒤에 그 이제 성의를 가지고 계신